읽어보자요. 시작. 오다은! 한 번만 다시 해줘요. 시작. 어떻게 하냐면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 오, 할렐루야. 와, 너무 귀여워요. 그냥 하지도 않아. 너무 이쁜 얼굴로 했어요. 우리 같이 해볼까요? 시작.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 아멘. 예배를 이렇게 정성껏 드립니다. 자, 오늘은 모세가, 모세 할아버지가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고 하는 이야기로 시작이 돼요. 자, 선택! 우리가 선택의 기로에 많이 서 있죠? 어떨 때 선택하, 선택을 하지? 우리 친구들? 자, 치킨이냐 피자냐 짜장이냐 짬뽕이냐, 그쵸? 막 여러 가지는 우리 삶에 있어서 그래, 이럴 때는 입을 여는구나. 하루 종일 있을 때 굉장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어요. 자, 우리 아침에 그래, 고마워. 예배를 드리러 갈까 말까 하고 아침에 눈을 뜨고 어, 조금만 더 자자라는 선택도 하게 돼요. 그쵸? 그런데 여러분들 이 자리에 왔어요. 그러면 이긴 거야, 안 이긴 거야? 승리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기뻐요. 그쵸? 기뻐하실 거라 믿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도 선택한 백성들이 있으셨어요. 그 나라가 어딜까요? 맞아요. 근데 왜 선택하셨을까? 왜? 이스라엘을 왜? Why? 오늘 말씀 끝내야 되겠는데요. 오, 오. 어. 그래도 고마워요. 길게 안 할게요. 좋아요. 여기 몇 목장이세요? 칠목장이죠? 네, 칠목장 때문에 길게 하지 않겠어요. 근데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 이게 그렇게 기쁠 일인가? 자, 이스라엘이 지금의 미국처럼 세상에서 가장 강한 나라여서 하나님이 선택하셨을까요? 아니에요. 그쵸? 이스라엘 백성은 그동안 어디? 어디에서 노예 생활을 했어요? 그렇지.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이제 막 해방이 됐단 말이야. 그거를 뭐라 그래? 출애굽이라고 그래. 그쵸? 무려 사십 년간 지낼 곳이 없어서 또 떠돌아 다녔어요. 그럼 중국이나 인도처럼 사람들이 많아서 선택하셨을까? 아니야. 그쵸? 얼마나 됐을까요? 이집트 백성들은 얼마나 됐을까? 정확한 숫자는 없어요. 약, 약 이백만 명 정도라고 추정하고 있는 거예요. 정확한 건 아니에요. 우리 이백만이면 지금 화성시가, 화성시만 해도 백만이 넘었죠. 그, 그 인구의 그냥 두 배인 거야. 그러면 큰 나라예요? 큰 나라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완전 작은 나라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이, 이스라엘이라는 백성을 선택하셨을까? 이 작고 작은 나라에. 자, 오늘 그거를 한번 찾아보기를 바래요. 어, 우리 본문 말씀 칠 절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오히려 여러분은 모든 나라 가운데서도 가장 작은 나라에 불과하오. 놀랍지 않아요? 너희가 사람이 많아서 선택한 게 아니고 가장 적기 때문에 선택하셨대요. 자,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작고 작은 나라를 선택하신 이유가 이스라엘을 통해서 어, 하나님의 크심을 나타내고자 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은 크셔요, 안 크셔요? 자, 하나님이 큰 걸 여러분들은 보셨어요? 보지 않아도 어떻게 알아요? 맞아요. 어, 우리 은혜네요. 말씀을 통해서 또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은 크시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예배 가운데. 자, 이런 형이상학적인 것이 아니라 눈에도 보이는 곳이 있어요. 어디예요? 우, 우, 우. 그렇죠. 우주를 보면 알아요. 이 광활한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이 작고 나, 작은 나라를 통해 크고 은밀한 일을 계획하셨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첫 번째 이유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그럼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약속한 언약이 성취되기를 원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약속하신 것이 있었어요. 어떤 약속이었을까? 창세기 십오 장 오 절과 십팔 절 아주 잘 나와져 있는데, 자, 한번 앞에 어, 좀 길지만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셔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을 바라보아라. 셀 수 있으며 저 별들을 세어보아라. 내 자손들도 저 별들처럼 많아지게 될 것이다. 그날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내가 이 땅을 내 자손에게 줄 것이다. 내가 내 자손에게 이집트의 강과 저 큰 강 유브라테스 사이의 땅을 주리니. 허, 누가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얘들아, 저 하늘의 별을 본 적 있죠? 그 별을 세어본 적이 있어요?
자, 별을 딸 수 있어요? 별을 셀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별과 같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시작된 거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통해 세계 만민, 세계 백성들을 복을 주시고 또 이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 땅은 어딜까? 맞아요. 가나안 땅을 주시기로 약속하셨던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선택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약속을 지키시고 그 약속을 성취하시려고 하신 거예요. 자, 그 약속의 내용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선택하신 것은 여러분의 조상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시기 위함이며, 우리가 정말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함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긴 약속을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통해서 세상 만민들에게 복을 주시고 또 가나안 양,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한 거, 그리고 또 그런데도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선택하신 것은 여러분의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기 위함이에요. 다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신 이유는 또 있대요. 어떤 걸까요? 왜 선택하셨을까? 첫 번째는 뭐였어요? 가장 작은 나라를 선택하신 이유가 뭐였지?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보이시기 위함이었고, 두 번째는 뭐였어요? 조, 맞아요. 조상들과 약속을 지키시기 위함이야. 근데 또 하나가 있어. 아주 중요해, 이거는. 이보다 더 큰 게 있어요. 뭘까요? 뭘게? 헉! 뭐라고요? 헉, 박수 쳐주세요. 태건아. 너무 감동이에요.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언약을 주신 거예요. 자, 사랑은 조건이 있어요, 없어요? 자, 엄마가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은 있을 거야. 너 밥 먹으면 내 엄마가 그래 학원 안 가게 해줄게. 이런 거는 하실 수 있지만 하나님께, 아니, 엄마가 부모님이 밥을 주시거나 너희들이 아기 때 기저귀를 갈아줄 때 아기한테 그래요? 아기야, 내가 기저귀를 갈아줄 테니 너는 내게 충성하거라. 그러시나요? 아니죠. 그게 사랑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여러분께 지금도 말씀하고 계세요. 지금 전도사님을 통해 이 말씀을 듣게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누구의 사랑을 알게 하기 위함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기 위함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만 사랑하신 게 아니에요. 여러분도 사랑하고 계신 거예요. 그 명령을 또 우리는 지키기를 원하신 거예요. 자, 그럼 한번 이 말씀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큰 나라로 만들어주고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이름을 빛나게 할 것이다. 너는 다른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이다. 헉! 여기 중요한 단어가 있어요. 내가 너를 큰 나라로 만들어주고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이름을 빛나게 할 것이다. 그렇죠? 그리고 너는 다라, 다른 사람들에게 무엇이 될 것이다? 아멘. 복이 될 것이다. 여러분들은 이게 그냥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만 주신 약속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에게도 이 약속을 주셨어요. 어떻게 할까요? 자, 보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약속을, 언약의 성취를, 사랑을 보여주신 증거가 있었어요. 광야에서. 어떤 게 있었을까? 우리 기억나는 거 한번 생각해 볼까? 어떤 게 있어요? 광야에서 사십 만나와 메추라기 또! 그렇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주셨어요. 맞아요. 왜 주신 거야? 그냥 광야길을 걷게 하시지 왜 먹을 것과 입을 것과 밤에도 지켜주시고 낮에도 지켜주셨을까? 사랑하셔서. 맞아요. 그 마음이 다가오나요? 사랑하신 게 느껴지나요? 여러분들 지금 옷 못 입는 친구들 있어요? 집에 가면 먹을 게 없는 친구들이 있어요? 없어요. <laughs> 있어요. 전도사님도 없어요. 냉장고가 텅텅 비어서. 그런데도 굶어요? 안 굶어요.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부모님을 통해 공급을 받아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그 광야길을 다니게 하시면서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던 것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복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예배를 드리죠. 말씀을 듣죠. 저 자리에서 나가면, 저 문을 나가면 오늘 말씀이 뭔지 기억나지 못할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 이 시간에 전도사님이 어떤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지 가슴에 새긴 친구들은 한 단어라도 기억할 거라 믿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계속 반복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냥 여러분들을 예배드리거라, 찬양드리거라, 바르게 앉아야지 라고 하시지 않았다는 거야.
우리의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떻게든 복을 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 사람 누구든지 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녀 삼아 주시지요. 믿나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누, 어, 누구든지 그분을 영접하는 사람들, 그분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주셨습니다. 아멘. 그분의 이름은 누구예요? 그분의 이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주신대요. 여러분들, 맞아요. 그냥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라고 찬양을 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돼? 지난 시간에도 말했죠. 듣고 어떻게 해야 돼? 듣고 몸으로 받고 그 다음에 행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인 만큼. 그리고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누가 택하셨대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택하셨어요. 응애 응애 나 태어났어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선택할게요 라고 했어요. 여러분? 단 한 명도 그러지 않았었어요. 여러분들은 누가 택하셨어요? 하나님께서 택하셨어요. 마음에 와요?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는 게 느껴지나요? 아멘. 어려운 말이에요. 이건 전도사님도 어렸을 때는 몰랐어요. 자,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어떤 모습으로 있어야 될까요? 자, 교회 예배를 드리러 가요. 또 우리가 하나님을 매일 찬양해요. 또 우리 매일 이거를 해야 돼. 매일. 매일. 기도, 또 기도도 있지만 또 그렇지. 매일 큐티를 해야 돼요. 그러면 누구랑 만나요? 하나님과 만나게 돼요. 그렇죠. 얘들아, 거룩한 백성이라고 하셨어요. 거룩한 백성. 전도사님과 지난 한 해 거룩함을 계속 배웠어요. 거룩함이 뭐라고요? 거룩함이 뭐라고 그랬어요? 박선유 어리, 어린이 목자님. 자, 거룩이 뭐예요?
길게 안 하려고 했어요. 대답하면 빨리 끝날 수 있어요. 자, 어, 좋아요. 헉, 다나, 얘기해 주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생각나는 대로 얘기해요. 정답 아니어도 돼요. 어, 한결. 주님 곁으로 가는 거? 조금 더 구체적으로. 네, 얘기해 주세요. 박선유 목사님. 변하지 않는 거. 맞아요. 변하지 않는 거. 또 영린이 만나는 것도 우리가 거룩함은 우리가 이것들을 다 포괄한 옷을 입는 거예요. 자, 거룩한 옷을 입는 거예요. 거룩함은 때묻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됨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입술의 말과 우리의 행동이 올바라야겠어요. 친구들끼리 야! 야! 이러면 되겠어요? 그러면 안 되겠죠? 우리 지난 금요일날 교사 세미나 때 우리 교육목자님들께 배웠어요. 교육목자님 호칭 어떻게 하라고 했죠? 우리? 뭐뭐뭐 어린이, 우리 친구들이라고 부르라고 불러달라고 부탁드렸어요. 우리 친구들도 친구를 부를 때 야! 라고 부르지 않고 우리가 서로 섬기는 말을, 또 친구를 위해서, 또 목장 있는 목원들을 위해서 항상 우리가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함이 어떤 적용 나눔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 거예요. 자, 거룩한 백성의 삶이란 어떤 삶인지 나누고 다짐하는 시간을 우리가 목장 나눔을 할 때 할 텐데, 전도사님이 계속 목장 나눔 일지를 봐요. 보면서 기도를 하는데요. 굉장히 활발한 목장이 있고 그거를 어, 쑥스러워서 아직 하지를 못하는 목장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그 목장 일지에 가득가득 적용의 나눔이 채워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어, 예배가 너무 짧지요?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자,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어떻게? 바른 자세. 그렇지, 양말 신고. 시원이 잘했어요. 무릎 꿇고 기도할 때는 우리 친구들만큼은 무릎을 꿇어주세요. 그 다음에 손을 모아주세요. 이 시간만큼은 우리가 하나님께 예쁜 모습으로 기도하기를 바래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거룩한 백성답게 살라고 말씀하셨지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몰랐습니다. 하나님, 나는 내가 하나님을 선택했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셨다고 하셨습니다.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하나님을 내가 늘 잊지 않고 찬송하며 큐, 큐티와 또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명초등부 어린이 목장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찾아와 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는 택한 백성으로 거룩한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하나님 마음속에 울림을 허락하여 주세요. 우리 교육 목자님들의 수고와 헌신을 잊지 않아, 잊지 마시고 항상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